어, 염증, 알레르기 결막염으로 인해서 눈 충혈되고 가렵고 아프고 어, 또 부종도 있는 경우, 특히 결막 부종도 눈이 많이 튀어나옵니다. 결막 부종으로 눈이 많이 나온 경우 치료한 경우가 있는데, 어, 또 가려운 증상, 가려움이 심합니다. 가려움 증상은 균이나 바이러스, 바이러스에 감염되게 되면 어, 많이 가렵게 됩니다. 가렵다는 얘기는 혈액 내에 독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혈액 내에 독소가 있는데 뜨거운 찜질이나 뜨거운 물을 복용하게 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독소가 더 퍼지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독소가 있어서 가렵다, 눈 염증으로 해서 가렵다, 그런 경우는 차가운 찜질을 해주고 매운맛, 자극적인 맛, 기름진 맛, 단 거, 이런 것들을 피해야 됩니다. 버섯 종류, 콩나물, 미나리 다 시원하고 서늘한 음식입니다. 특히 버섯은 염증 예방에 좋고 항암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싱겁게 지리 형식으로 음식을 먹고 또 해조류, 굴, 조개 같은 걸 많이 먹는 것들이 어, 염증으로 인한 많이 가려울 때 좋고, 찜질은 뜨겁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어, 가려운 걸 더 심하게 하듯이 따뜻한 찜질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가려운 걸 더 심하게 합니다. 혈관이 차가운 찜질을 해줘야지 혈관이 수축하면서 어, 염증성 독소가 밖으로 퍼지질 않아서 가려운 증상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심하게 가렵고 빨갛게 충혈된다. 그래서 많이 긁으면 빨갛다. 그러면 그 부위는 시원한 찜질을 하거나 오이를 시원하게 해서 그 부위에 오이팩, 시원한 오이팩을 발라주는 것, 붙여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당연히 음식은 콩나물, 미나리, 버섯 종류 음식과 오이 냉채, 오이는 찬성질이고 또 습기, 물기가 많기 때문에 오이 냉채를 먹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